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이제 60대는 더 이상 노인이 아닙니다. 70 이상은 먹어야 노인축에 속한다. 60대까지는 아직 창창한 청년이다. 이런 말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40대, 50대, 60대라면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의 트렌드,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대비할 수 있는 세 가지 자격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무료이기 때문에 관심 가지고 계신다면 이때다 생각되었을 때 바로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간병사 자격증입니다. 간병사 자격증, 이 부분은 제가 크게 설명하지 않아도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계실 텐데요. 간병사는 병원이나 요양소, 산후조리원 같은 관련 업체나 기관에서 보호자를 대신해서 환자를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일반적으로 거동이 불편한 환자에게 음식을 대신 먹여주기도 하고요. 씻겨주는 일, 화장실 이용을 도와주는 일, 휠체어를 민다든지 환자의 맥박이나 호흡을 체크하는 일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간병사 자격증, 반드시 자격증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간병인을 구할 때는 자격이나 경력 상관없이, 그렇지만 큰 병원, 대학병원 같은 곳에서 일하고 싶다면 간병사 자격증이 있다면 더 인정해주기 때문에 없는 사람들보다는 자격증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업무 노동 강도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인내심이나 봉사정신이 없다면 적합한 직업은 아니겠죠. 보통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는 짧은 시간 동안 일하는 경우가 많은 반면에 간병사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 동안 일해야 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부나 퇴직 이후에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고 더 많은 소득을 올리고 싶다 하는 분들은 간병사가 적합합니다. 보통 간병인은 병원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일당으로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일하느냐에 따라서 한 달에 300만원에서 많이 받는 분들은 400만원 정도까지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보다 남성이 조금 더 소득이 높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내가 간병사로, 간병인으로 일하고 싶다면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 여기 들어가셔서 우선 강의부터 들어보시고 이 직업이 나에게 맞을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강의는 무료이기 때문에 일단 간병사는 어떤 일을 하느냐 자세하게 알려드리니까요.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 간병사 들어가 보시면 자격증 주무부처기관 보건복지부 자격등록기관 한국직업능력연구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강의를 들으시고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시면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득점했을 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 Q&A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간병사 자격요건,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하다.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 정식으로 등록된 협회에 의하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다. 수강 기간을 4주 이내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출석률 60% 이상, 성적 100점 중 60점 이상, 온라인만으로 취득해도 효력은 동일하냐? 이러닝 교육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효력은 동일합니다. 자, 간병사 커리큘럼 한번 보시면 20강까지 들으셔야 되는데요. 간병사 정의, 그리고 대상, 간병사 역할, 여기에 기본간병, 노인간병, 임신 출산간병, 신생아 간병, 그 외에도 만성질환, 근골격계, 심혈관계, 치매간병, 정신질환자 간병, 호스피스 간병, 이렇게 교육 내용은 20번의 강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고 적성에 맞다 하시는 분들만 자격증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격증을 발급받을 때는 발급 비용이 있으니까요. 꼭 필요한 분들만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네, 또 하나는 노인 심리상담사입니다. 노인 심리상담사 자격증 이름에서 내용은 다 나와 있는데요. 노인 심리상담사는 노인을 중심으로 상담을 하고 돕는 역할을 하는 전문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고 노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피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지만 노인이 된다는 것, 주변 사람들과도 멀어지게 되고 경제활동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독감, 우울감, 상실감, 노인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년기에는 상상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필요한 사람들이 노인 심리상담사입니다. 노인 심리상담사는 요양원이나 의료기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의 노인복지시설, 상담기관 이런 여러 곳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기관이나 복지단체에서 노인복지 그리고 정신건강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노인심리상담사 보통 함께 노후를 어떻게 보낼 것이냐, 생활계획, 그리고 노후 대비하는 방법, 가족과의 관계, 이런 상담들을 주로 진행하는 것이 노인심리상담사입니다. 일반적으로 노인심리상담사 꼭 자격증이 필요한 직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어디에서 활동하겠다 했을 때 역량이 있느냐, 전문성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격증이 있다면 유리하게 활동할 수 있는 건데요. 실제 노인심리상담사로 일해보면 연봉, 월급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보통 연봉으로 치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월급으로 치면 약 200만 원에서 250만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것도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이나 기관의 사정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실제 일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취업하실 때 반드시 문의해 보셔야 됩니다. 자, 노인 심리상담사 1급 취득과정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격증 주무부처 기관은 보건복지부입니다. 자격 요건을 보시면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하고 정식 등록된 협회에 의해서 자격증 취득 가능합니다. 자격증 취득 4주 이내, 온라인 출석률 60%, 성적 100점 만점 60점 이상, 이러닝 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온라인만으로도 자격 취득 가능하다. 커리큘럼 한번 살펴보면 노인 문제의 현황부터 고령화 사회에 대한 이해, 노인 상담의 기초, 노인 상담 기법, 일반적인 심리검사, 노인 심리상담, 노인 가족 상담, 노인 학대, 치매 노인 상담 사례까지 25개 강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홈페이지에 있는 이 강의 내용 25강까지 출석률 60% 달성하시고 시험 보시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께서 일단 교육을 먼저 받아보시고 노인심리상담사가 나의 적성에 맞는지 아닌지 이 부분부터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격증 취득하실 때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내가 진짜 노인심리상담사 일을 할 수 있을지, 자격증이 꼭 필요한지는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자격증입니다. 최근에는 대부분 맞벌이 부부가 많기 때문에 아이 키운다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일을 포기할 수도 없고요. 아이를 포기할 수도 없는 상황. 이때 필요한 직업이 베이비시터입니다. 베이비시터는 집 또는 외부에서 아이를 돌보는 사람을 말합니다. 맞벌이 부부의 육아 공백을 채워주고 아이들의 식사나 놀이, 영유아 보육, 등원, 하원할 때 돌봐주는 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공공보육에서 해결되지 못하는 부분을 채워줄 수 있도록 하는 직업, 이것이 베이비시터입니다. 보통 베이비시터는 0세부터 12세 정도까지의 아이들을 돌보는 일인데요. 베이비시터 자격증 마찬가지 민간 자격증입니다. 이것 또한 반드시 필요한 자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이를 맡겨야 되는 부모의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본다면 베이비시터 자격증이 있는 사람 그리고 없는 사람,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무래도 전문성이 있는 베이비시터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훨씬 마음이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아이들과 관련된 직업이 나의 적성과 맞다면 베이비시터 자격증에 대해서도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베이비시터 자격증, 다시 한국자격검정평가진흥원 확인해 보겠습니다. 베이비시터 자격증에 대한 안내가 나옵니다. 자, 여기 자격증 주무부처 기관은 여성가족부입니다. 온라인 강의 출석률 60%, 성적 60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면 누구나 응시할 수 있고요. 커리큘럼 보시면 총 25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베이비시터 직무 이해, 영아기 돌봄의 이해, 유아기 돌봄의 이해, 학령기 돌봄의 이해, 그 외에도 안전교육이나 응급처치, 아동학대와 관련된 내용까지 베이비시터로서 실제 활동하는데 꼭 필요한 강의가 총 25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베이비시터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먼저 수강을 해보시고요. 내용을 들어보시고 나의 적성에 맞겠다, 이 판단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 아이들을 돌보는 일 나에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때 결정하시고 자격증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